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사랑, 나라사랑, 수백사랑 인사할게요. 자, 오늘은 데콜테 라인 이뻐지는, 어, 너무 야한가? <laughs> 관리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은 이런 크림으로, 이건 고주파 크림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마사지 크림이에요. 물론 오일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크림으로 하겠습니다. 유수분이 같이 좀 들어가라고. 자, 이렇게 일단 도포를 하고요. 오늘에 들어갈 기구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거는 이렇게 끼워서 쓰셔도 되고 이렇게 끼워서 쓰셔도 되고 부위별로 자기가 어, 편하게 끼워서 쓰시면 돼요. 그러기 앞서서 어, 도포를 했으니까 조금 러빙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삼십 년을 넘게 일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어, 떡대가 좋아요. <laughs> 근육이 이게 하루아침에 쌓인 게 아니라 차곡차곡 세월을 건너서 계속 쌓인 거예요. 자, 보세요. 이 근육만 없어도 제가요 살짝 덜 쪄 보이는데 이 근육이 오랜 세월 이렇게 나온 근육이라 이거는 도저히 빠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한의원 가서 침을 맞는데 침이요 딱 꽂혔다가 다시 탁 튕겨져 나가요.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심. 한의사가 막 웃더라고요. 굉장히 민망했습니다 그때. 자, 보세요. 맨 처음엔 두 개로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얼굴 가늘어 또 긁고요. 자, 반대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게 더 압이 더 많이 들어가긴 해요. 제가 이런 걸 해서 그래도 이 정도예요. 안 그랬으면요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나왔을걸요. 그리고 목, 목, 목. 이건 이렇게 잡는 게 편해요.
이거 다 이렇게 쓸어도 자극되지 않아요. 괜찮아. 처음만 이 뼈, 뼈 사이사이가 독소가 제일 많으니까 뼈 사이사이 이렇게 해서 애가로 좀 보내주시거나, 근데 이렇게 반대로 하면 터미누스 이 쇄골 쪽에 하면 좋은데 손이 잘 안 돼요, 사실은. 이렇게 셀프로 하시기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애가 쪽으로 내보내주시고, 여기도 요 근육 있잖아요. 근육도 파서 눌러서 좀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파서 눌려 어깨. 음. 그리고 여기 어깨에도 근육들 이렇게 견장. 아가씨들은 좋죠. 일찌감치 미리부터 하면은. 저야 뭐 차곡차곡 쌓인 거라 이게 하루아침에 내려가지 않죠. 어. 내려갈만 하면 또 쌓이고, 내려갈만 하면 또 쌓이니까. 근데 그래도 이 정도는 정말 정말 양호한 거죠. 어. 뭐 두 손으로 해도 돼요. 근데 원래 한 손으로 하는 게 조금 편하긴 해요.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두 개 같이 잡는 게, 음, 같이 잡을 때도 이렇게 잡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잡는 거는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잡거나 하셔야 되는데, 두 개 다 똑같은 방향으로 잡기에는 이게 조금, 어, 이 포지션이 안 나온다 그래야 되나? 자, 여기 라인, 음, 여기 이런데 알죠? 이런데 늘어지는 거. 음. 이게 근데 압이 굉장히, 어, 아주 적당해요. 너무 세지도 않고, 그러니까 너무 아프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고, 정말 너무 괜찮은 아이야. 어. 음. 얼굴을 할 거는 아니지만 오늘 그래도 연결된 부위니까 여기가, 여기가 중요한데 한번 쓸어주고 여기까지만, 음. 쓸어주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반복을 한다. 아, 정말 시원해요. 그럼. 뭐 나야 뭐 이제 이게 자유자재로 되겠지만 여러분들은 좀 신중하게 하세요. 탁 떨어뜨리면 또 골치 아프니까.
여기는 이렇게 빗살무늬 위로 올려. 여기도 위로 올려. 여기도 위로 올려. 턱은 사이사이 잡으면 돼요. 잡아서 그냥 올려. 여기는 이렇게 올리고 여기는 이렇게 올리고. 음. 여기는 이렇게 좀 긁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주 근육이 싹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쇄골도 이쁘고. 알겠죠, 여러분? 또 괜히 어설픈데 두 개를 따라, 따라 하지 마시고 하나로만 하세요. 음. 이렇게 관리가 매일 꾸준히 그냥 오 분도 아니야. 샤워하면서 발라놓고 하면 싹싹싹 좀 문질러주면요. 어, 굉장히 이게 라인 이뻐집니다. 네. 뭐, 뭐 한 달에 한 번 하겠다 그러면 아예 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꾸준하게 모든 관리는 꾸준하게 해야 한다. 네. 그리고 솔직히 단 오 분도 투자 못하나? 오 분도 안 됐잖아요, 지금. 그죠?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음, 필수. Thank you. 안녕.